여러분 안녕하세요, 포리너립니다. 정말 오랜만에 다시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요. 편집할 시간이 없었다는 조금의 변명을 해보면서 이번에 인디스톤에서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저희에게 열어준 멀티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네, 맞아요. 드디어 정식으로 멀티를 할 수 있게 되었고요. 뭘 깔고 설치하고 할 필요 없이 스팀 라이브러리에서 바로 가능합니다. 현재 스팀에서 이제 프좀을 오른쪽 클릭하시고 속성을 가보시면은 이렇게 베타가 있죠. 이 라인에서 여기 B41 멀티플레이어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바로 멀티가 가능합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화면으로 보시면 The first build 41 multiplayer test build is here 라고 쓰여 있죠. 자, 이렇게 지금 멀티가 가능합니다. 바로 여러 명이서 하기 협동 서버 만들기 가능하고요. 협동 서버를 만들기 가시면은 저희가 했던 거랑 똑같이 이렇게 서버 테스트 해가지고 메모리 설정해서 서버 설정하실 수가 있고, 서버 설정 들어가시면은 이제 디테일하게 설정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 가지 많은 게 좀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플레이어 설정에서 보시면은 뭐 슬립 모드, 그러니까 원래 인게임에서 그 매니저, 그 관리자가 할 수 있었던 것들을 이제 여기서 웬만큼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관리자 설정도 여기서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뭐 특별하게 이거는 밴이나 그런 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여러 가지가 다 세팅이 가능하고, 뭐 기타 설정에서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이런 설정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기 minute per page잖아요. 이게 원래는 인게임에서 책 읽는 속도를 조절할 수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독서를 할 경우에 한쪽을 읽는데 몇 분이 걸릴지 설정하는 이런 세팅도 여기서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이제 샌드박스 설정도 가능하고, 다 설정을 하신 후에 저장하고 다시 가서 시작을 누르시면은 멀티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저도 오늘 처음 해봤는데 예전에 야매로 하던 멀티보다 훨씬 발전된 모습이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좀비의 순간이동도 거의 없어졌고, 뭐 완전히 없어졌다고 할 수는 없지만 움직임도 많이 스무스해졌어요. 다만 아쉬운 점은 이제 대구맵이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맵 메타 뭐 세이브가 안 된다는 거 보니까 바닐라 맵에서 좀 벗어나면은 에러가 나는 모양입니다. 뭐 하지만 브리타라든지 다른 모드들은 잘 적용이 되고 있으니까요. 재밌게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공식적으로 생긴 멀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스팀에서 자연스럽게 친구분들이랑 하시면 될 것 같고요. ESC 눌러가지고 친구 초대 누르면 바로 초대가 가능하니까 그런 식으로 멀티 한번 즐겨보시길 바랄게요. 저도 내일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전달해드리도록 할게요. 포리너리였습니다.